헌법재판소 공식 성명, 대통령 탄핵 재판과 법원의 입장. 오늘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재판 절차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성명은 법원 대변인이 증인 신문 일정과 언론의 일부 잘못된 정보에 대한 법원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 발표한 것입니다. 먼저 법원은 이상민, 김용빈 등 두 증인의 소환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두 증인에 대한 신문은 2월 11일 화요일에 실시됩니다. 신문의 구체적인 시간은 오전 10시 30분과 오후 5시이며 법원 법정에서 진행됩니다. 이에 더해 재판부는 피고인의 신청도 받아들여 신원식, 백종욱, 조태용 등 3명의 증인을 추가로 소환하기로 했습니다. 신원식과 백종욱의 신문은 각각 2월 11일 화요일 오전 9시와 오후 3시 30분에 진행됩니다. 한편 조태용 변호사에 대한 신문은 2월 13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예정돼 있다. 또한 법원은 피고인이 제기한 1월 30일에 투표한 유권자 수를 확인해달라는 청원도 기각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심사위원단이 근거를 신중하게 고려한 후 추가 검증을 진행할 충분한 이유가 없다고 판단한 후 내려졌습니다. 미디어의 잘못된 정보에 대한 법원의 공식 입장. 이번 기회에 헌법재판소는 재판의 성격에 영향을 미치는 허위 정보를 제공하는 최근의 여러 기사에 대한 공식적인 대응도 내놓았습니다. 대변인은 대통령 탄핵 재판은 피고인의 행위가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그리고 그 위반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평가하는 것이 명확한 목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판단은 헌법과 법률의 규정을 객관적으로 적용한 데 기초하고 있습니다. 즉, 판사는 어떠한 개인적인 견해나 외부 영향도 받지 않고 증거와 적용 법률에 따라 결정을 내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최근 일부 정치인과 언론 매체에서는 대법원 판사들이 특정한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잘못된 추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프레이밍은 사건의 본질을 왜곡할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의 중요한 기둥인 사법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에 직면하여 헌법재판소는 깊은 우려를 표명하였고 정치 및 언론의 압력에 맞서 사법부의 독립을 단호하게 수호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의 공정성 확인. 대변인은 마지막 성명에서 헌법재판소는 항상 객관성, 공정성, 헌법과 법률의 절대적 준수라는 원칙에 따라 운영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판사는 외부의 압력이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을 미치도록 허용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은 공표된 일정에 따라 계속 진행됩니다. 또한 법원은 사법제도의 투명성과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 대중, 정치인, 언론에 거짓되고 부정확한 정보를 퍼뜨리지 말 것을 촉구했습니다. 여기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